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 그 레티놀이 엄청 사실 핫해진 지는 좀 됐는데 진짜 많이들 쓰시잖아요. 이게 저도 어렸을 때는 어디 가서 피부 좋다는 소리 진짜 항상 <laughs> 빠짐없이 들었던 것 같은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약간 막, 아, 여기 주근깨랑 기미 이런 색소가 너무 올라오고 모공도 늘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진짜 내가 이걸 안 쓰고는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내 피부 인생은 레티놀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뉜다 이런 분들도 있고 진짜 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무새로서 한번 써보려고요. 저는 이 입문템으로 좋다는 엄청 유명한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 이걸 써볼 거고 이게 저용량이라 그랬나? 그래가지고 입문템으로 좋대요. 그리고 낮에는 비타민씨 제품으로 관리를 해줄 거고 얘는 밤에 바를 거고 그러면서 이제 얘랑 같이 바를 크림들은 이렇게 두 개. 바이오더마 포마드랑 마녀공장 거 어성초 시카크림 이렇게 바를 거고 레티놀 적응 기간에 피부 기초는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앰플들 발라가면서 하려고요. 효과 있었으면 좋겠다. 한 달 동안 써보고 후기를 가져오려고 해요.
일 일차 피부 상태는 방금 보여드린 대로였고 이쪽에 특히 엄청 잡티가 엄청나죠? 그리고 코에 모공 늘어난 것도 보이실 거예요.
레티놀 자극이 엄청 심한 성분이라 가지고 적응기를 줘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만큼만 오늘은 첫날이니까 오늘 첫날 사월 이십육일 첫날 요만큼 써보겠습니다. 듬뿍 발라줄 거예요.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이십구일 토요일 이틀 건너뛰고 바를 거예요. 오늘은 조금 더 많이
뭐 이 키가 어, 왜 이렇게 좁아?
콩알만큼.
어, 이분들 왜 계속 밑에 계시지?
오월 이일 오늘은 이만큼 바를 거예요.
오월 삼일 오늘도 이만큼. 아직까지는 뭔가 자극감 없게 잘 피부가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먼지가 너무 더러운데? 오늘도 바릅니다. 오월 칠일 계속 양을 증량시켜가면서 조금씩
한 오월 십오일까지? 한 일주일 더는 이틀에 한 번씩 바르고
마지막 십 일 동안은 맨날 맨날 발라주려고 생각 중이에요. 오늘 오월 십오일, 오늘부터 맨날 맨날 발라줄 거예요. 어제까지는 격일로 발랐거든요. 오늘은 한 달 테스트 마지막 날. 십오일부터 일주일 좀 넘게 이거 레티놀하고 크림만 발랐거든요, 밤에. 근데 확실히 속건조가 있긴 해가지고
음, 앞으로는 일단 이거 테스트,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써보긴 했지만 앞으로는 이틀에 한 번씩만 레티놀 쓰고 원래대로 스킨케어 루틴 할 것 같아요.
팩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했는데 이거 바르는 동안 안 했어서 느낌, 제가 느낀 후기는 내일 영상을 찍어야겠어. 다이어트 오월 이십사일이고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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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피피피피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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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네, 한 달 동안 레티놀 써봤어요. 음, 사실 한 달 만에 뭔가 시술도 아니고 피부가 화장품만으로 바뀔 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색소 침착은 이렇게 보시는 대로 뭐 제가 어떤 피부 측정 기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믿을 건 오직 제 눈과 손뿐이었지만 제 몸피셜이었지만 어, 한 달로 뭔가 뚜렷한 변화를 보긴 힘들었다. 모공도 마찬가지. 근데 제가 느낀 거는 피부 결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좀 오돌토돌한 이런, 이런 데 약간 오돌토돌댕이들 있잖아요. 이런 게 좀 사라지고 좀 감기는 느낌이 좋아졌다? 그래서 색소 침착이랑 모공 같은 거는 좀 장기적으로 레티놀을 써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 레티놀과 크림만 쓰기에는 속건조가 너무 심해서 저는 이틀에 한 번씩 쓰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마 저 제품 이니스프리 저거 다 쓰고 이제 입문자용 다음 거의 레티놀을 저는 한번 써볼 것 같긴 합니다. 지금까지 레티놀 한 달 후기였습니다.